육이오 동란으로 파괴됐던 문산 변전소가 완전 복구되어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한국전력에서 총 공사비 구천사백만 원을 들여 완공을 본 이 변전소는 문산지구 주민들은 물론 현지 주둔 미군 부대 그리고 휴전선 일대에도 전기 혜택을 주게 될 것입니다. 한편 정부가 비료의 자급자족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제삼, 제사 비료공장의 부지 조성공사와 사택공사가 활발히 진척되고 있는데 경상남도 울산에 세워질 제삼 비료공장의 부지 조성과 도로공사 등이 거의 완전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공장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준공되어 본격적으로 생산을 개시하게 되면 연간 약 천오백만 달러의 외화를 절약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경상남도 진해에 세워질 제사 비료공장도 부지 조성공사가 거의 구십 퍼센트 진척을 보았으며 주택공사가 팔십 퍼센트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칠 년 사월에 이 공장이 준공되면 연간 총 이십육만 오천 톤의 비료를 생산하게 됨으로써 연간 천칠백만 달러의 외화를 절약하게 될 것이고 국내 비료 수급 사정은 자급자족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일하는 해에 발맞추어 전국에 힘차게 울렸던 건설의 현맛소리는 이제 알찬 결실을 서두르고 있는데 철도청에서는 정선선과 경북선의 개통을 앞두고 마지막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영하 이십 도를 오르내리는 험준한 산악지대임에도 불구하고 총공사의 약 오십 퍼센트가 완공된 이 철도는 무연탄 생산과 동해안 지구의 공업 발전은 물론 지역사회 개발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화학섬유에 밀려서 자취를 감추었던 목화시장이 다시 활기를 찾았습니다. 전라남도 순천의 목화시장에는 요즘 아침 일찍부터 목화를 팔러 온 농민과 이를 사러 온 소비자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화학섬유에 싫증을 느낀 나머지 자연섬유인 면 제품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목화를 재배하는 농가도 하나둘 늘어나서 이렇게 목화시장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목화 재배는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자연자원을 확보해야 한다는 측면에서 더욱 권장돼야 할 사업입니다.
바다에서도 풍요로운 어촌의 꿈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동해 명태풍어에 못지않게 남해에서는 굴 생산이 만 팔천 톤 규모로 풍작을 이루고 있는데, 특히 물이 맑은 거제 한산만을 중심으로 한 청정 해역에서 생산된 양식 굴은 국내 소비는 물론 미국과 유럽 등지에서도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많이 수입해가고 있어서 이 지역 어민 소득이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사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대형 폭탄과 기관단총으로 중무장한 베트콩 특공대가 사이공 시내의 한 미군 숙사를 폭발시켜 두 명의 미군인과 여덟 명의 월남인이 사망했으며 오십여 명의 미군 병사와 육십여 명의 월남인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날 베트콩 특공대는 군인들이 잠들고 있는 고층 건물에 뛰어들어 기관단총을 난사했는데 수분 후 그들이 타고 온 트럭에 실었던 약 이백오십 파운드의 플라스틱 폭탄이 폭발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폭발은 전에 사이공 주재 미국 대사관 폭발에 사용한 것보다 더 큰 것이라고 하니 이와 같은 베트콩의 만행을 온 자유세계 국민의 이름으로 규탄해야 할 것입니다. 자유월남의 후방 지원 임무를 띠고 파견된 우리 해군 엘에스티 팔일삼 함이 지난 십일월 십칠일 팔일이 함과 교체된 이래 임무 수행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거센 파도와 싸우고 있는 우리 해군 팔일삼 함 장병들은 자체 경비에도 힘쓰고 있거니와 각종 군수물자 등 후방 수송 임무를 수행함으로써 베트콩 침략에 시달리고 있는 자유월남의 후방 지원을 도와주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더위에 고생하고 있는 파월 장병을 위해 온 정성을 모아 필승의 성원을 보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천 년을 살며 사용해온 우리말은 우리 한국인의 의리며 지혜입니다. 그런데 거리의 간판들을 한번 보십시오. 어느 나라 말인지도 분간하기 어려운 국적불명의 것들이 많습니다. 정부는 우리 사회에서 남용되고 있는 외국말과 저속한 말을 순화해서 곱고 바른 우리말을 찾아 쓰도록 하기 위해 범국민적인 국어순화운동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그 실천 방안으로서 표준말 사용, 한글 바로 쓰기, 일본말 찌꺼기 없애기, 외국어나 외국어 투의 말 남용 금지 등 여덟 개 항목에 주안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고운말, 바른 글을 쓰는 습관을 길러야 하겠습니다.
네, 아주 참 잘했어요.